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제, 어, 팔월 연휴, 우리 민족의 대명절인 추석 연휴가 끝나고, 자, 오늘서부터 본격적인 정상적인 업무에 이제 우리가 들어가서, 어, 그런데 오늘 서울에서, 어, 대표님 한 분이, 한 분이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해서 너무 관심이 있어가지고 저희 연구소를 방문해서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현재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그 현장의 모습을 생생하게 촬영을 해서 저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어, 정보를 가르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에서 오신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이구, 이렇게 목소리도 크시고 오늘 촬영이 아주 순조롭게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우리가 촬영하는 데는, 어, 양지아이씨 사거리를 지나서 십칠 번 도로를 타고 이 십칠 번 도로가 자동차 전용 도로로서 생거, 진천, 사후, 용인, 그래서 이 앞으로 쭉 가면 이제 백암을 거쳐서 충청도 진천 쪽으로 가는 길인데, 우리는 가다가, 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개발 현장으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가십시다.
출발!
어이구, 우리 대표님 아주 대단하십니다. 자, 지금 이게 십칠 번 도로를 타고 가시는데, 여기가 십칠 번 도로가 도로가 좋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그런 물류센터가 있습니다. 자, 우리 대표님도 혹시 골프 하시죠? 어, 어, 저 앞에 보이는 데가 그 유명한 지산 골프장이 되겠습니다.
아, 네.
어, 지산 골프장, 지산 스키장이 되겠고, 자, 우리는 계속 직진을 해서 이제 가다 보면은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들어가는 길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어, 쭉 진행하다 보면, 자, 왼쪽이, 왼쪽이, 어, 이제 그 지산 골프장이 되겠고요. 자, 십칠 번 도로를 해서 쭉 펼쳐져 있는 십칠 번 도로를 타고 우리는 지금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백이십육만 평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칠 번 도로를 타고 가다 보면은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개발 현장이 직접 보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대표님도, 어, 원삼 에스케이에 관심이 있어서 원삼에 한두 번 오셨겠지만은 오늘 저랑 같이, 자, 저기 앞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 앞에 산 깎은 그 모습이 보이죠? 저기가 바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개발 현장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대표님 잘 안 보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좀만 지나고 나면은, 어, 그리고, 어, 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뒤편에는 구봉산이라고 있습니다. 구십구 봉이 안 돼서 서울의 수도가 못됐다는 저기 앞에 보이죠?
네.
구봉, 봉우리.
아,
그 앞에에 저기 산을 깎아놓은 모습 얼핏 보이잖아요.
예, 보, 보입니다.
예.
예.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박사님 질문이 있습니다.
어, 이거 말씀하세요. 네.
자, 그 골프 치고 나오다 보면 항상 이 길이 막히고 큰 트럭들이 많이 지나가더라고요.
네. 예. 네. 예, 예.
혹시라도 여기에 도로 확장 계획이나 새로운 도로 계획은 없습니까?
아, 아주 저 좋으신 질문이신데, 이 차량이, 어, 지금 현재도 토요일날, 일요일날, 금요일날 저녁 되면은 어, 양지 아이씨 들어가는 데가 엄청 차가 밀리고는 있는데, 어, 현재 이 도로가 그 확장된다든지 현재로서는 계획이 없고요. 자, 여기 가시면서 우측 깜빡이를 트시면서 우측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데, 어, 이 정도의 지금 그, 그렇게 엄청나게 붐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앞으로, 어, 이쪽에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서면은, 어, 굉장히 차가 붐빌 걸로 예상이 되면서 별도로 노선이, 어, 이쪽으로 다니지 않고 저기 그 문수산 터널이라든지 동탄에서 나오는 팔십사 번 도로라든지 또는 반도체 고속도로라든지 그런 것이 이제 여기에 교통량을 어느 정도 충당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물류센터가 엄청 많은데 일반 공장 창고가 여기 임대료가 평당 대략 얼마 정도 할까요?
예, 예. 네네네. 예. 아, 보통, 보통 평균적으로, 어, 오만 원, 오만 원에서 그, 뭐, 싼 것은 삼만 원짜리도 있고 그러는데, 어, 냉동 창고나 이런 것은 좀 더 비싸고요. 자, 그리고 하나 말씀하실 것은 이쪽은 전부가 청정지역이기 때문에 공장은 없습니다.
아,
좌우로 보시면 전부가 창고라든지 이런 물류센터가 되는 것이지 공장은 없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기 오른쪽에 한미금융에서는 한미물류센터, 여기도, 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그 맨 처음에 매입을 했었는데 지금은 엄청난 요지가 앞으로 되어 갈 것이고, 이쪽에서 이제 쭉 가시다 보면은 우리가 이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바로 이제 사암리에서 사암 저수지로 해서, 어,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로, 어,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좌우 보시면은 뭐 굴뚝이 있는 공장이라든지 이런 건 없습니다. 전부 다 창고라든지 물류가 되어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자, 이 도로는, 어, 현재 이 도로는 확장 계획은 없는, 없는데, 어, 우리가 양지아이씨에서 나와가지고 십칠 번 도로를 타고 원삼 에스케이 들어가는 길이 세 갈래 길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두 번째 길인데, 어, 여기서 아까 십칠 번 도로에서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아, 그 도로가 앞으로 육 차선이 확장이 됩니다. 어, 그 육 차선이, 어, 그 도로로, 어, 그 도로는 확장이 된다는 거고, 아까 말씀하셨던 지금 우리 그 대표님께서, 어, 차가 상당히 밀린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어, 십칠 번 도로에 현재 확장 계획은 없고, 자, 여기 왼쪽에 보시면 라미르라는 여기 바로 베이커리 하우스입니다.
아,
아주, 어, 금요일날, 토요일날, 일요일날 되면은 상당히 붐비는 지역이고요. 자, 아, 저게 이제 말씀, 아이고, 제가 말씀하시기 전에, 어, 운전에도 신경을 쓰시면서 그, 저 말씀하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저 호수는 뭡니까?
우리 대표님이나 저나 앞으로도 창창 세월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자, 왼쪽에 지금 말씀 잘하셨는데 저게 바로 사암리에 있다고 해서 사암저수지, 용이 담겨져 있다고 해서 용담저수지 두 개로 불리고 있는데, 오늘 날씨가 좋기 때문에, 어, 좋으신 대표님을 만났기 때문에 잘 가다 보면은 저쪽에 용머리 산이 있고요. 용의 모습이 나타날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운전을 하시면서, 어, 잘 보시면은 용이 나타날지도 모르니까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어, 사암저수지, 용담 저수지가 되겠습니다. 이쪽은 현재 청정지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이쪽에 사암리에는 전원주택이 유명한데, 혹시 그 탤런트의 강부자 씨라고 아시죠? 아, 강부자 씨도 여기 우측에 사암리 전원주택에 그 살다가, 어, 이사를 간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 예. 아,
자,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이쪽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땅값이 아마 그 궁금해 하실 거예요.
여기는 한 얼마 정도 합니까?
아, 여기가 이제 여기는 비도시 지역이에요. 비도시 지역이라고 한다면은 관리 지역인데, 계획관리냐 생산관리냐 또는 보전관리, 아니면은 농림지역에서 농업보호구역이냐 농업진흥구역이냐, 이거에 따라 가격이 다 틀리는데, 여기 왼쪽에 질문 잘하셨는데 요 땅이 여기 지금 나대지로 되어 있는 땅, 이 저수지가 바로 옆이거든요. 이것은 농업보호구역입니다. 농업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이 땅이 지금 현재, 어, 호가가 육백만 원입니다. 현재 호가. 하, 놀라시면은 땅 안 사셔도 되고요. 자, 그래서 일단 호가가 육백만 원에도 물건은 나오지는 않고 있는 그런 현실이고요.
질문이 있습니다.
예, 예.
농업보호구역이면 농업만 해야 됩니까?
아, 음.
아니면 다른 집도 지을 수 있습니까?
그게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얘기를 하는데, 자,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그 사암 저수지 모습을 조금 보여드리면서, 자, 지금 말씀하신, 어, 농림지역은 농업보호구역과 절대적으로 농사만 지으라는 그 농업진흥구역, 절대 농지로 두 가지로 구분되고 있는데, 농업, 아까 제가 말씀드린 데는 농업보호구역입니다.
어, 농업진흥구역 이런 데도 저 농업보호구역인데 어, 바둑판 모양으로 돼 있는 데는 농업진흥구역은 절대농지고 여기는 절대농지 없어요. 어, 농업보호구역에서 어떤 행위를 할 수 있느냐?
아,
전원주택이라든지 우리가 근생시설 중에서도 우리가 이십사 시간 편의점이라든지 이런 것은 가능합니다. 아, 그래서 아까 방금 지나왔는데 거기에 둥둥 카페라고 얼마 전까지 있었는데 원래 카페라든지 또는 커피숍이라든지 베이커리 하우스는 안 되는데 거기를 변칙적으로 카페를 하다가 민원이 하도 많이 들어와서 지금은 이제 그 용도가 그 다른 용도로 바뀌었다는 걸 알아두시고, 자, 이 로타리에서 좌회전으로 오십시다. 좌회전에서 보시면은 자, 여기 이제 주유소가 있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고당리로서 앞에 이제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에스케이하이닉스 현장이 이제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좌우는 여기는 현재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우와.
계획관리 지역인데 여기에 땅 시세는 물건 나온 것은 없지만은 현재 오백에서 한 오백오십 정도, 어, 여기 왼쪽에 있는 것은 전부 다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계획관리 지역이고, 자, 우리 그 대표, 예.
그러면 여기 계획관리 지역은 뭐- 어떤 행위를 할 수 있습니까?
아, 계획관리 지역에서는 우리가 뭐 주택이라든지 이런 건 다 허용될 뿐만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아까 농업보호구역, 그 다음에 생산관리, 보전관리는 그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이제 쉽게 얘기를 하면은, 어, 우리가 길 옆에다가 카페나 음식점이라든지, 어, 베이커리 하우스라든지 이런 것을 땅 투자하는 사람들이 로망이거든요.
어,
그런데 계획관리 지역에서는 그런 용도가 가능하지만은 생산관리, 보전관리, 농업보호구역에서는 식당이라든지 베이커리 하우스 또는 카페 같은 것이 그 허용되지 않는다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저기가 바로 역사적인 대역사가 일어나는 우리 대표님께서, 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개발이 그 관심이 있어가지고 여기 오셨는데, 저기 지금 산 깔리는 거 보이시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는 잘 안 보이겠는데, 그리고 자, 여기 지금 공사하고 있는 모습이 있죠.
우와.
이것도 에스케이에 관련이 돼서 어, 에스케이 반도체가 하려고 한다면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물과 전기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물을 끌어오는 것은 여주보에서 끌어오는 한강 상수원, 거기서 끌어오는 것은 공업용수고, 여기는 앞으로 이쪽에 에스케이 반도체에 있어서 우리가 먹, 먹고 사는 그 식음료, 생활용수가 있죠.
아,
아, 그래서 상수도에 관련된 물을, 관로를 지금 뚫기 위해서 공사를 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요 근처에 배후 신도시도 좀 생겨야겠네요.
네. 아, 그렇죠. 그 당연한 말씀인데 아직까지 배후도시 신도시가 지금 요 부분, 지금 우리 지나가고 있는 요 부분이 이제 여기는 도시지역입니다. 도시지역에서 이쪽에 왼쪽으로 가시면 여기 이제 여기 이 부분은 전부 자연녹지입니다. 음. 자, 자연녹지고, 자, 이쪽으로 가시면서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저쪽에 빌라도 보이시죠? 저 노란 거 왼쪽에, 어, 안 보신 것 같은데 저기 빌라, 저기 저 송전탑 같은 데 있는 데가 바로 원삼 면사무소.
아, 아, 예, 보여, 예, 예.
어, 요즘은 행정복지센터라고 부르죠.
아,
자, 여기서 이제 우리는 본격적으로 아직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그 현장에 앞에는 보이지만은 여기는 지금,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다시피 원삼에 있어서, 서울에 있어서는 명동거리입니다. 원삼의 명동거리라고, 원삼 면사무소가 있고 원삼 파출소가 있고 원삼 농협이 있어요. 자, 그래서 조금만 더 가시다 보면은,
그럼 원삼, 이게 구도심 안에서는 요 근처가 제일 비싼 땅입니까?
네, 아이, 그렇죠. 바로 오른쪽이 이제 상업지역인데 여기가, 어, 작년에 천, 이천삼백오십만 원까지 거래가 됐고요. 자, 이쪽은 이제 양쪽에 아까 지도로 설명드렸다시피 준주거지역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사 층 건물 새로 생긴다는 것도 말씀드렸고, 이게 오 층 건물도 새로 생겼고, 그래서 여기 왼쪽에 이런 자연 녹지가 앞으로 엄청난 비약적인 발전을 할 건데, 어, 땅값이 뭐 천삼백, 천사백 뭐 이렇게. 자, 중요한 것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쭉 가세요. 가시면서 여기서부터가 뭐냐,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입니다. 여기서부터 약간 펜스 다 쳐놨죠.
와.
어, 여기서부터가 이제 그 왼쪽은 수용이 아니고요, 오른쪽은 전부 수용이고, 아까 제가 사무실 연구소에서 어, 아파트 천팔백 세대가 들어온다고 내가 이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 오른쪽이 아파트가 들어오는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자, 이쪽으로 쭉 가시다 보면은 왼쪽이 원삼 초등학교입니다. 원삼 초등학교. 어, 여기는 수용이 아니고 오른쪽은 전부 수용입니다.
저기 묘지가 엄청 큰 게 있는데 저런 묘지들은 어떻게 됩니까?
예, 예. 묘지를 어떻게 되다니, 땅이 여기서 개발되다 보면은, 어? 안 나가려면은 계속 개기고 있으면 되는 거고, 어, 이제 보상을 많이 해줄 테니까 내가 땅을 사가지고 우리 그 원장님이 저 땅을 사가지고 개발하고 싶으니까 돈 내가 일억 줄게, 이억 줄게, 어, 이장 해달라. 뭐 그렇게 해서 뭐 이장 해오는 경우도 있을 거고.
그러면 후손들이 저거를 자기들이 이장하고 저기를 또 개발하는 경우도 있겠네요.
예. 아, 당연하죠.
그러니까 개발을 하면 안 되는 용도가 있고 그러지는 않단 맞죠, 묘지라고.
아, 여기는 자연 녹지이기 때문에 웬만한 것은 전부 다 그 할 수 있는 개발 행위가 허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자연 녹지라고 하면 그 건폐율하고 용적률에 조금 낮다는 거지 뭐 아예 못하는 건 아니네요.
물론 음, 용적의 이십 퍼센트 그 그렇지요. 자연 자연 녹지에서는 아까 얘기했던 카페라든지 식당이라든지 어, 이런 것이 다 허용이 되기 때문에 계획관리성 용도가 좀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아, 그럼 길에 지나가다가 국도에 그 자연 녹지라도 스타벅스 드라이브 스루를 할 수는 있네요.
음, 예. 네. 아이, 그러면요. 자연 녹지는 할 수가 있죠.
건폐율을 이십 퍼센트로 해야 돼서 그렇지.
네, 네, 맞습니다. 자연 녹지라든지, 그렇죠.
아, 그럼 나머지는 주차장 다 만들고
네.
그 스타벅스 드라이브 스루 하면 된다 맞죠?
예, 예. 자, 여기서 또 하나 이제 주목해야 될 것이, 저 앞으로 우리는 직진을 계속 하겠는데, 어, 우측으로 지금 차가 빠지고 있죠. 저게 제가 아까 연구소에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에서 원삼에 원삼 아이씨가 생긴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이쪽으로 가시면은, 우측으로 가시면은 원삼 아이씨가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어, 저쪽에 이제 문수산 터널을 지나서 이제 원삼 아이씨 쪽으로 가는 방향이 되겠고요.
Y자로 두 개로 열린다고 하셨죠.
음.
원삼 아이씨에서 오다가
아니, 그 이제, 그, 어, 거기는 조금 이쪽으로 나오는 길이 하나, 아까 제가 두 개로 Y자 나오는 게 있죠?
예, 예 있는데 쪽 하나 길이 있고, 아,
여기 있고, 자, 좀 있으면 저쪽이 정문. 어, 정문이 저쪽이에요. 자, 그래서, 자, 여기 좌우는 전부 다 수용이 되는 지역입니다. 현재 여기가 원, 그 용인시 그 처인구 원삼면 행정구역은 고당리를 지나서 우리는 죽능리로 가고 있습니다. 자, 죽능리로 가고 있고, 자, 여기서 보시면 여기 앞에 이런 공, 어, 뭐야, 창고 같은 거 보이죠?
네.
저런 것도 전부가 수용이 되고 이제 보상 절차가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여기 하천이 지나가는데 여기도, 여기는 국가 땅입니까?
예, 예. 예. 여기 이제 잘 말씀드린데, 이거 한천이라고 그러는데, 한천 위쪽으로, 한천 왼쪽으로. 그러니까 여기도 왼쪽이잖아요. 아,
아, 그 하천은 그럼 수용이 되는 건 아니고, 아, 그, 아,
아니고, 어, 하천을 경계로 해서 다 수용입니다. 예. 자, 그래서 여기 왼쪽도 보시고, 이제 메인은, 메인은 여기가, 어, 네 개의 공장이 들어서는 바로 첫 번째가 여기, 여기 왼쪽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가 생길 거고요. 그리고 이 도로도, 이 도로 갖고는 도저히 안 되니까 이 안쪽에 새로운 도로가 생긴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그 이 도로를 자체로 확장하는 아직,
아, 이건 도로가 다 수용을 했기 때문에 별도로 에스케이에서 가운데로 도로를 내주고 저 끄트면에서 서로 연결이 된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원래 이게 오십칠 번 도로인데 오십칠 번 도로의 이쪽 오른쪽, 어, 오른쪽 이게 원래 도로였는데 불과 이 도로 생긴 지 한 두 달밖에 안 됩니다.
아, 아,
여기 왼쪽이, 왼쪽이 어디냐면은 그 축구 감독 안정환, 그 뭉쳐야 찬다, 용인 축구센터, 여기가 촬영 현장이었습니다.
예. 아,
지금은 다 없어지고, 자, 저기 앞에를 보시면은 어, 엄청난 포크레인과 그리고 트랙터 같은 것이 운영이 되면서 지금 어, 엄청난 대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어, 이제 질문하십시오.
질문이 있습니다. 여기 그 여기 엄청 인력들이 많은데 이 사람들 어디서 다 먹고 자고 합니까?
예. 아, 그래서 이게 큰 문제입니다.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현재 지금 대표님도 보시다시피 이쪽에 좌우로 보시면은 그런 숙소 같은 것이 평택 삼성의 반도체 주변은 엄청나게 있는데 여기는 아직 그런 것이 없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그래서 앞으로 계속적으로 개발이 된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조금만 가다 보면은 아까 제가 이 그 농림 지역에서도 에스케이오 관련돼서는 숙소라든지 임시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방안이 있는데, 앞에가 여기가 바로 현장 사무실 겸 한 칠백오십 명 정도가 저 안에 보이죠. 저 우측에 저기가 이제 있고, 이번에도 이제 삼천 명, 내년에 한 오륙천 명, 그 다음에 본격적인 폐비 공사지는 내후년에는 만 오천에서 이만 명 정도가 들어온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의 개발들은 백이십육만 평에 오십칠 번 도로를 타고 경계가 바로 여기까지입니다. 여기 이제 좀만 한, 어, 몇 초만 더 가시면 자, 오른쪽에 보세요. 저기 엄청난 차량들이 저기 주차가 돼 있고, 자, 여기가 원래 원삼면에 이제 여기 죽능리 보건소가 있었습니다. 저 간판 보이네요. 보건진료소라고 써 있죠. 저런 것들이 이제 다 없어져, 없, 없어졌고, 자, 여기까지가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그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오늘 우리 조 대표님과 같이 투어를 하면서, 어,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의 개발 현장을 촬영을 해드렸습니다.
질문이 있습니다.
어, 예, 예.
이 지금 짬뽕집이랑 이 식당들 이거는 수용이 안 되는.
예. 수용이 안 되니까 엄청나게 좋죠. 여기는, 어, 엄청나게 좋은 데입니다.
와.
자, 지금 이제, 어, 시간이 그 다 됐기 때문에 질문이 많이 있을 걸로 생각되지만은 여기까지만 오늘 말씀을 드리고, 어, 저희 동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